제이십 장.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도피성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도피성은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피난처였습니다. 이 도피성에 대한 내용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민수기 삼십오 장, 신명기 십구 장, 그리고 오늘 여호수아 이십 장에 이렇게 네 군데에 등장합니다. 성경에서 몇 번에 걸쳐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법규를 주시면서 도피성 제도를 자세하게 설명하시고 그 사용 방법까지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을 분배하고 요단 동편의 세 곳, 그리고 서편의 세 곳을 설치하여 우발적인 살인을 저지른 사람들도 하루 안에 도착하여서 올바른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피성은 피해 보복에서 지키시는 사랑입니다.
삼 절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구약시대에는 피해 복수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즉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렇게 복수를 하도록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죽임을 당하면 가족들이나 아니면 가까운 친척들이 반드시 복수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피해 복수는 세대를 넘어서 양가가 원수지간이 되곤 했습니다. 이러한 피해 복수를 방비하고자 하는 것이 피난처 제도입니다. 피해 보복자, 즉 히브리어로 고엘은 가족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의무가 있었기에 가족을 죽인 자를 찾아서 피해 값을 갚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사실 과실치사의 경우 피로 보복하는 것은 또 다른 무죄한 피를 흘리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피해 보복을 불러서 복수의 이 악순환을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도피성을 두어서 실수로 살인한 자가 공정한 판결을 받을 때까지 보호받게 하셨습니다. 억울한 이가 없게 하고 더 이상은 무죄한 피를 흘리지 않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 도피성은 예수님의 예표입니다. 사 절에 보니까 이 성읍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사 절의 도피성은 받아들이는 성읍입니다. 도피성의 장로는 도망자가 성문 어귀에서 사고 경위를 설명하면 우선 그를 받아주어야 합니다. 공정하게 재판받을 때까지 성읍 안에 머물 곳을 마련해주고 그를 보복하는 자에게 넘겨주어서는 안 됩니다. 육 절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사람을 죽인 것이 실수임이 인정되어 처형을 면할지라도 가해자는 죽음에 대한 책임을 지기 위해 도피성 안에 연금됩니다. 그러나 대제사장이 죽으면 자기 성읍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의 죽음이 살인죄를 대속한 것으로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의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는 우리를 속박하던 죄와 죽음의 세력에서 해방이 된 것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께 피하시고 참된 평안과 위로를 받는 하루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와 죽음에서 피할 길은 예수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참된 피난처도 예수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으로부터 위로받고 새 힘을 얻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